전재산 다 날리고 쿠팡하는 대학생 선승재입니다. 아, 오늘 늦잠 자버려서 택시 타고 가야 합니다. 완전 holy moly guacamole네요. 아, 그리고 제 영상들이 같이 일하는 형님들이랑 누님들 그리고 관리자님들 알고리즘까지 도달해버렸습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너무 부끄럽네요. 자, 말하는 순간 도착했습니다. 근데 빨리 올라가야 합니다. 저에게는 시간이 없어요. 오늘 캔커피는 마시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무사히 출근 사인하고 바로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제 점심시간입니다. 여러분, 저 오늘 체크인 하는 거 깜빡해서 진짜 지읒될 뻔했습니다. 오늘 일당 날릴 뻔했네요. 그래서 관리자님 폰으로 체크인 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도 편의점으로 가줄게요. 하, 편의점도 슬슬 물리네요. 식당 좀 생기면 좋겠다. 그래도 야무지게 먹을게요. 다 먹고 이제 또 일하러 가볼게요. 너무 좋아서 웃음이 다 나오네요. 엘리베이터 타주고 빠르게 오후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파이팅! 자, 드디어 퇴근입니다. 바로 버스 타주고 내려서 로또 한 장 사줍니다. 일 등 되면 전액 기부하겠습니다. 이제 빠르게 공원 가서 운동해보겠습니다. 턱걸이 백오십 개, 푸시업 삼백 개, 스쿼트 사백오십 개 진행했고요. 운동 마치고 빠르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휴, 오늘도 정말 알찬 하루였네요. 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럼 내일 뵐게요.